안녕하십니까, 석초입니다. 사월 십칠일 난초 열두 번 들고 왔습니다. 오늘은 멋진 종자목 이거 최고면 최고. 입변 정도 봐보세요. 쫙 써가 멀리서 찍은 겁니다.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? 늑득하게 변도 잘생겼고 최고입니다. 최고. 이거는 완전 멋진 종 아저씨보다 더 좋습니다. 진짜로 내가 봐서는. 한호성에 금계산반을 쭉 끄는 한호성 신화도 멋지게 그 굴단한 하나 매지가 있습니다. 안 팔리면 딱 순간 입변 중뒤에 요거는 까베기 앰프를 좀 꼬이는 게 흠이죠. 변이 아 잘생깁니다. 이거는 이거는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이거는 안 잡아가면 내가 딱 종자 해야 돼. 이건 또 잡아주면 좋은데 이런 안 잡아서 그렇습니다. 이게 딱 잡아주면 변도 좋고, 이거는 입변 중두에 그 다음에 입변 삼반에 끝으로 살짝 살짝 다 걸려 있습니다. 삼반 무늬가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이거는 변이 좋지. 다음에는 진주스예. 진주스 줄이 뿌리가 약간 부실한 관계로 또 저렴이 냈습니다. 아니면 비싼 난초 사오십만 넘게 난초인데 뿌리가 약간 부실합니다. 잘 키우실 분 갖고, 갖고 와 키우십시오. 다음에는 황중투 입변중투에 요거는 완전히 좀 한엽성이 좀 가깝습니다. 변이 변방이 한엽 여기 보시면 한엽변이 열에 싹 보입니다. 색감이 약간 뒤지는 게 흠이죠. 다음에는 노코인데 요거 보세요. 편한 식으로 변도 잘생겼습니다. 이것도 노코도 변이 잘생겼어요. 이거는 입이 빡 서가 편한 식으로 쫙 끊었잖아요. 봐보세요. 속으로 들어가 있고, 이거는 뭐 가로 뭐 넓게 들어가 있잖아요. 호가. 이거는 완전 엄미척에도 쫙 들어가서 재밌는 난초 같은데 진짜 재밌는 난초 같네. 놓고 입변 중투에 변이 잘생겼습니다. 이거 봐보세요. 신라 멋진 신라예. 신라 성주 복륜소심예 성호 원판소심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또 난초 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예, 그러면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우람한 종자 많이 있습니다. 천천히 잘 보십시오. 일 번 난초는 입변죽두에 아, 멋집니다. 입변죽두에 뿌리는 건강하고 신화까지만 진짜 멋진 입변죽두입니다. 이런 거는 아주 귀한 난초입니다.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 일 점 삼. 아, 뭐라 강조할 게 없습니다. 진짜. 아, 너무 좋았어요.
제대로 한번 키워보십시오. 작품 한번 만들어 보고요. 뿌리 건강합니다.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일 점 삼까지 나오고 일 점 삼. 봐보세요. 아, 완전 명품 기질이 다 아가씨보다 더 좋습니다. 실제로. 가격은 백팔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진짜 좋은 난초입니다. 우람합니다. 우람해. 진짜 중투치고는 완전 최고인 것 같다. 다음에는 한호성예 두 촉짜리 한호성 호머니가 잘 무는 한호성 갖고 왔습니다. 두 촉짜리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구, 가격은 칠십팔만 원 책정했죠. 칠십팔만 원. 오늘은 뭐 신화 따고도 몇 개월만 지나면 백만짜리 넘습니다. 진짜. 안 나오면 바로 순간 버리겠다고. 이것도 아, 한호성예 멋지게 나온 난초입니다. 이거는 한호성 두 촉짜리 십이 센티미터 넓이 영 점 구, 몇 개월만 지나면 바로 새촉입니다. 새촉. 칠십팔만 원 책정했죠. 그 다음에는 저는 입변성 뒤에 변다 잘생겼습니다. 이거는 이래도 힘이 빡빡합니다. 단지 잡아줘야 되는데 못 잡아줘갖고 이렇게 바로 키한 거거든요. 입변 황중투거네요. 황중투. 자, 한촉 신화 딱 물고 있네. 한 촉에 십칠 센티미터 영 점 팔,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했죠. 중투 완전 대세입니다. 요즘은 시나몬은 뭐 또 값어치 또 많이 갑니다. 다음에는 입변 삼 반예, 삼 반이 끝들이 잘 먹으시면 삼 반이 속으로도 들어가 있고, 아, 이 종자성이 좋다던데 일단은 입변성 입변 삼 반예 가로 잘 먹어 있지. 입변 삼 반입니다. 입변 삼 반 뿌리 요렇게 뿌리 건강합니다. 한 축이 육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팔, 가격은 십삼만 원 책정에 십삼만 원예. 자, 초점 잘 안 맞춰서 그런데 이 산발이 끝으로 잘 모십니다. 입변 단점에 가깝습니다. 입변 삼 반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진주시, 진주수. 건강한 진주수입니다. 근데 단지 뿌리가 좀 부실합니다. 뿌리는 세 가닥인데 생장 좀 살아있네요. 두 개는 다 살아있고, 예. 잘 키우신 분 갖고 가십시오. 자, 진주수 두 축짜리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넓, 넓이 영 점 팔, 가격은 이십오만 원 책정했죠. 잘 키우신 분 갖고 가십시오. 뭐, 난 죽을 난초는 아니고, 예. 이왕이면 잘 키우는, 키우면 갖고 가시면 좋겠네. 저도 부담이 덜 되고, 안 죽고 잘 크면 대끼리지 뭐.
잘 키운 분 갖고 가십시오. 진주수 두 축짜리입니다. 아주 변도 좋고 좋습니다. 뿌리가 좀 부실해서 싸게 파는 기지. 진짜 사십만 원 정도 넘게 하는 난초입니다. 진주수. 그 다음에 난초는 복륜의 단년 복륜 신라. 아주 건강한 신라 두 축짜리가 왔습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. 신화도 빵빵하게 붙어있네. 단년 복륜 신라입니다. 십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일 센티미터. 가격이 육십오만 원 적혀있죠. 요것도 신화 딱 붙어 신화만 키우면 뭐 백 가까이 됩니다. 하여튼 뿌리는 건강후에 신라 두 촉짜리. 다음에는 다음에도 황중투에 색발이 좀 덥기 돼 그렇지 변이 잘 생깁니다. 입변 힘도 좋고요. 힘이 너무 좋아서 깠습니다. 보세요. 깠습니다. 변이 아주 좋습니다. 뿌리도 건강후에 변이 좋아. 입변 중투에 세촉짜리 십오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구, 가격은 삼십삼만 원 책정해서 삼십삼만 원요. 정자입시오. 정자성이 아 좋아 보입니다. 봐보세요. 아 좋아 보입니다. 딱 모아갖고 뭐 힘도 빡빡하게 들었습니다. 이거 속 입장도 힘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. 하여튼 삼십삼만 원 책정했습니다. 다음에는 노콘데 아주 발전성이 아주 많은 겁니다. 이거는 여산난초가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좋은 난초 같습니다. 신화는 편의식으로 이렇게 쫙 먹어 있습니다. 지금 일단은 쫙쫙쫙 잘 꺼놨습니다. 놓고 뿌리도 건강후에 세 촉짜리. 자, 이거는 진짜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진짜 이거는 편의식으로 쫙 먹어 있다 입니까 속으로. 호선도 쫙 꺼 있고 뭐 이거는 좋은 종자 같습니다. 옆도 좋아요. 옆도 힘도 좋고 제납 힘이 쫙 들어있습니다. 이거 건강 태우면 날릴 것 같은데 뭐. 아, 뿌리 좋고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진짜 제가 봐서도 진짜 좋아 보이네요. 종자입쇼 놓고 세 쪽짜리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, 가격가 이십팔만 원 책정해서 이십팔만 원. 종자성이 아 좋아 보입니다. 저거는. 다음에는 중투에 무명중투에 요거는 아까 한엽성이 있습니다. 한엽성 변이 한엽발입니다. 한엽발. 이거 보세요. 잘 키워놓으면 이것도 종자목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. 뿌리는 요렇고 이것도 재밌는 난초 같네요. 완전 한엽배입니다. 한엽.
한엽배입니다. 제대로 한번 키워보십시오. 중투 두 척짜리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칠, 가격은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이십오만 원. 이것도 정말 좋아 보이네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입변중투. 이거는 또 힘이 꽉 들었습니다. 봐보세요. 가위 거치하고 뭐 오가갖고 다 오가 있답니까? 진짜 이거는 종자성이 좋아 보입니다. 다 끝으로 봐보세요. 오가 있답니까? 힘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렇지. 깐깐합니다. 뿌리는 건강하고, 예. 자막이 하나 붙어있네. 예. 자, 입변중투 두 척짜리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구. 가격은 십팔만 원 책정 십팔만 원요. 이 변이 좋습니다. 변이 좋아요. 변이 아 좋습니다. 다음에는 송중요, 송중 복륜소시 두 척짜리, 두 척짜리입니다. 자마도 멋지 굴단하게 달민 송죽 두 척짜리 이십 센티미터 영 점 구. 가격은 육만 오천 원, 복륜소시 육만 오천 원. 빨리 잡아가세요. 이런 거는 종자시라고 저렴이 내겠습니다. 육만 오천 원에 송죽입니다. 송죽. 다음에 난초는 송옥예. 송죽 비싸다. 송, 복륜적은 소시, 뭐 이거는 원판 소시. 송옥입니다. 다섯 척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팔. 가격은 팔만 원에 꽃 두 방에 봐보세요. 원판 소심입니다. 이거는 뭐, 좀 있으면 잘 키워놓으면 또 전시에 나와도 되겠네. 한 일, 이 년 더 키우면. 야, 송죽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해 드렸습니다. 잠시만요. 그래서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릴 거요. 오늘은 하이라이트는 이거는 완전히 대박입니다. 대박. 이거는 뭐 진짜 곁에 두고 싶은 난초입니다. 안 나가면 진짜 곁에 싹 숨가갖고 작품만 만들어 봐야 되겠다. 야, 뭐 진짜 좋은 종자입니다. 이 좋은 거는 좋다 해줘야지 뭐. 안 그렇습니까? 진짜 멋진 종자. 이거 받아보면 진짜 멋진 종자. 아, 좋다. 이건 바로 성예 입변중투 변이 잘생겼지. 봐보세요. 요거는 입변 삼반예. 어, 진주수에 뿌리가 좀 약하다 했지요. 자, 황중투 이것도 변이 잘생겼고, 예, 요거는 환엽변 비슷하다. 이거 색감이 약간 좀 뒤지네요. 요거는 놓고, 아, 놓고 이것도 재밌는 난초입니다, 진짜. 입변중투의 신라 송추 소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오늘은 하이라이트 이겁니다. 자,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있다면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완전 고가품입니다. 이거는 전화 문자 주십시오. 항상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